새 하늘과 새 땅의 질서. 당신의 삶이 막히는 이유, 돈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질서가 멈췄기 때문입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벌기 전에 흐름을 설계합니다. 오늘 새 하늘과 새 땅의 도시 구조를 통해 부의 흐름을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2. 도로 흐름의 법칙. 이 도시는 차선이 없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미성숙한 사람을 경쟁자로 보지 않아요. 같은 길 위의 동행자로 봅니다. 부의 도로는 계급이 아니라 관용의 넓이로 구분됩니다. 부자는 속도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흐름을 유지합니다. 3. 신호등 내면의 질서. 당신의 신호등은 어떤 색입니까? 기쁨과 감사로 움직일 때는 녹색, 불안과 비교로 흔들릴 때는 황색, 탐욕과 두려움에 빠질 땐 적색. 돈이 멈추는 진짜 이유는 세상이 아니라 내 안의 신호가 고장났기 때문입니다. 4. 공동체 부의 탑승 구조. 부의 공동체는 서로를 감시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브레이크를 대신 밟아줍니다. 아이의 실수는 가족의 실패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유턴 신호입니다. 진짜 부는 나 혼자 전진할 때가 아니라 함께 멈출 수 있을 때 완성됩니다. 5. 깨달음 전뇌의 작용. 우리가 빠지는 종교적 환상, 그건 사실 파충류 뇌의 안전 본능이 만든 착각입니다. 전뇌, 즉 이성과 감정과 본능이 조화될 때 비로소 인간은 진짜 부를 창조합니다. 6. 교훈 새 하늘과 새 땅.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안의 질서에서 시작됩니다. 부는 얼마를 벌었는가 보다 얼마나 조화롭게 흐르고 있는가로 결정됩니다. 흐름이 막히면 부도 멈춥니다. 그러나 조화 속에서 흐를 때 그곳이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흐름은 곧 부다. 질서는 곧 기쁨이다.